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뽁구입니다. 신규 모드가 두 가지가 나온다고 했죠. 이 론스타와 테이크다운 모드인데 이번에는 론스타까지만 공개해도 된다고 말했기 때문에 론스타만 좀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론스타는 총 7개의 맵이 있고요. 기존에 쇼다운에서 있던 맵들이 삭제가 돼서 없어졌는데 그게 완전히 삭제가 된 게 아니었더라고요. 바로 이 론스타를 위한 큰 그림이었던 거죠. 해골천과 호수천국, 통로 핫포인트, 핫뜨거미로 무인도 침략, 태풍의 눈 전부 기존 쇼다운에 있던 맵들이죠. 그게 론스타로 넘어왔습니다. 샌디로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론스타 같은 경우에는 뭐 조금 아쉬운 점이 있어요. 뭐냐면은 이 혼자 게임할 때 부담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듀오 쇼다운 모드도 함께 추가했으면 좋지 않았을까 했는데 이걸 그냥 솔로 모드로만 추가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솔로가 조금 부담스러운 분들한테는 이게 조금 아쉬울 것 같아요. 자, 궁극을 채웠고요. 요 샌디 같은 경우에는 론스타에서는 그닥 좋아 보이지가 않아요. 개인적으로 론스타에서는 이 막타 뺏어먹기 같은 것도 좀 필요하고 이래서 저는 아마 파이퍼나 이런 한방딜이 좀 센 캐릭터, 지금 뺏겼죠 제가. 이거 지금 파이퍼한테 두 개 다 뺏겼어요. 이런 식으로 한방딜이 좀 센 캐릭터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자, 이제 여기 나오면은, 자, 때려서, 너 거기 있었냐? 뭐야. 나왔던 데서 또 바로 같이 나오기도 하네요. 자, 이런 식으로 나오기도 하네요. 스파이크야, 스파이크야. 진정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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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자, 죽자, 죽자. 러브샷. 자, 그리고 이제 머리에 별이 있잖아요. 별이 많이 달려있으면은 노림 대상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제 왼쪽 상단에 보면 별 8개 먹었다고 나와 있잖아요. 별 5개 있는 친구를 잡거나 뭐 6개 있는 친구 잡으면은 별이 한 번에 많이 들어가니까, 자, 이런 식으로 두 개씩 들어왔죠. 두 명 있는 친구 잡아서. 그래서 이제 별 많은 친구들을 노리는 사람들이 있을 것 같아요. 자, 궁극을 다시 써주고, 야, 뭐야. 궁극을 하나 썼더니 그 전 궁극이 그대로 남아있네요. 샌디 같은 경우에는 그대로 남아있네. 자, 다시 궁극 쓰고 안으로 들어와서, 와, 야, 무섭게, 뭐야, 센터에서도 나오고, 이거 완전 진짜 서로 죽이는 배틀 로얄 모드네요. 정확한. 자, 여기에서 이제 상당히 좋지는 않아요, 샌디가 여기 모드에서. 자, 어디로 가냐? 오케이. 자, 마무리. 막타. 아, 막타를 뺏겼습니다. 자, 14개를 먹었는데 제가, 자, 샌디. 아, 자자자자, 이거 궁극으로 막타 되나요? 막타 되나요? 아, 356. 14개면은 몇 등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14개면은, 자, 3등. 한 20개 정도 먹어야지 1등을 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샌디의 치유의 바람을 사용해서 핫뜨거 미로에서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요 샌디는 팀전에서 좋은 캐릭터지 론스타라든지 앞으로 나올 테이크다운 이런 맵에서는 그닥 좋을 것 같지는 않아요.
I guess I have to do stuff.
한방딜이 뭐 엄청 센 편도 아니고 사정거리가 긴 편도 아니고 뭐 DPS가 높은 캐릭터도 아니고, 그래서 그냥 약간 서포터, 이름은 파이터라고 돼있지만 약간 서포터 같은 느낌이라. 자, 이거 보세요. 세 번을 딱 때렸는데 못 죽였죠, 제가. 그래서 좀 애매한 캐릭터가 맞는 것 같아요. 아, 죽어버렸네요. 자, 그리고 만약에 굳이 샌디를 요 테이크다운 론스타 모드죠. 론스타 모드에서 쓴다면은 지금 제가 회복을 갖고 왔는데 회복보다는 아, 야, 딜 데미지 넣는 게 차라리 나을 것 같아요. 이 회복 같은 경우에는 진짜 완전히 3대3 전용 스타파워네요.
I guess I have to do stuff.
야, 요걸로는 진짜 이거 꼴등 하겠는데 AI 사이에서 론스타에서 꼴등하는 거 이거 실화냐 이거. 야, 자, 그리고 이거 막타를 좀 잘 쳐줘야 되는데, 자자자, 거기 새대가리 아저씨 닭꼬치, 아, 새대가리 닭꼬치 만들라 그랬는데, 아, 야야야, 또 막타 못 먹었어 계속. 자, 막타 먹어야 돼요. 자자자, 그거 안 보이죠? 저 체력 딱 채워주고 여기서 요럴 때는 좋네. 야, 레온 되는 건 진짜 좋네요. 자, 여기 숨어 있다가, 아, 근데 야, 쟤 한 방에 못 죽이니까 이거 내가 밀릴 텐데. 자, 이렇게 데미지 3번 주고요. 얘 한 번에 못 죽이니까 그게 문제네. 자, 이렇게 다시 주고 궁 깔아놓고 붙어서, 자, 여기에서 도망치는 칼을 죽여라. 아하, 아하, 죽였다. 와, 근데 내가 죽겠다 또. 야, 별 5개 있어요 저 지금. 이거 완전히 쟤네들 입장에서는 완전 먹잇감이거든요. 한 번에 별 5개를 올릴 수 있는. 자, 요럴 때 막타, 아, 막타 뺏어 먹었어야 되는데 또 막타 못 뺏어 먹었고요. 자, 요거 막타 좀 뺏어 먹어볼까요 이번에? 오케이, 막타 뺏어 먹고요. 자, 쟤까지 잡으면은 야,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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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자, 18개. 18개면 몇 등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몇 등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8개인데 1등을 달성을 했어요. 자, 이 론스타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티밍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왜? 티밍을 할 이유가 없어요. 적을 많이 죽여야지 제가 점점 점점 등수가 올라가는 구조이기 때문에 솔로 showdown처럼 살아남는 게 주 목적이 아니고 적을 죽이는 게 주 목적입니다. 그래서 이 슈퍼셀이 티밍에 대해서 인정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 티밍 자체를 없앨 수 있는 새로운 모드를 출시할 예정이었던 거죠. 그럼 이번에는 론스타 통로에서 파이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에임이 좋다면은 파이퍼 같은 캐릭터가 론스타 모드에서 정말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파이퍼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붙으면은 오토 샷도 잘 맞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아우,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쭉쭉 죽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론스타에서 상당히 좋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자, 가운데 이렇게 별이 하나 나오고요. 요거 이제 양각 당하면은 큰일 나는 거죠. 양각 당하면 큰일 나는 거예요. 자, 저기에 쉘리가 와, AI 파이퍼 왜 이렇게 잘하냐? <laughs> 야, 저 지금 별 3개밖에 못 땄는데 지금 벌써 죽었고요. 죽으면은 이제 이렇게 랜덤한 위치에서 다시 소환이 되네요. 자, 야, 예전 같으면은 ammo가 두 칸은 찼을 텐데 지금 너프를 두 번이나 먹는 바람에 한 칸밖에 안 차네요. 상당히 크게 너프가 됐네요, 파이퍼가. 자, 요거 파이퍼 같은 경우엔 ammo 잘못 쓰면은, 자, 궁극 써서, 와, 도망쳤다. 야, 잘 도망쳤다. 와, 야, 이거 왜 이렇게 잘해, AI들? AI들 진짜 잘하네요. 자, AI야, 좀 죽자. 아, 내가 이렇게 마무리 다 해놓은 거, 야, 이거 칼이 지금 주워 먹었거든요. 요런 것도 조금 뽁치네요. 요거 이제 주워 먹기 잘하는 것도 상당히 전략적으로 유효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야, 이거 파이퍼가 좋을 줄 알았는데 ammo가 늦게 차니까 이거 마무리가 또 안 돼갖고 좀 애매하네요. 자, 이거 뒤치기를 잘해야 되겠네. 이렇게. 자, 요런 식으로 뒤치기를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자, 8개 모았죠? 자, 11개. 그리고 칼까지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은데, 야야야야야야. 이 양각도 조심해야 되고, 신경 써야 될 게 상당히 많은 모드네요. 칼. 야야야, ammo가 부족하다. 아까는 21개 먹어서 1등 했는데 이러면은 저 1등 못하겠죠? 한 2등, 3등 정도 하려나? 자, 이제 점수 체계는 어떻게 되는지 그게 살짝 궁금하네요. 자, 칼. 자, 이거 이 칼까지 좀 잡아갖고 마지막을 좀 마무리. 오케이, 16개. 자, 16개 정도면은 몇 등 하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2등. 한 20개 정도를 먹어야지 안정적으로 1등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전 게임에서 티밍이 불가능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생각해보니까 악명 높은 해골천이 론스타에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서 한 5명 정도가 가운데에서 티밍을 하면서 외곽에 있는 사람들을 계속해서 죽이다가 한 1분이나 아니면 30초 남은 시점에서 지들끼리 싸우는 그런 정말 극악무도한 티밍이 발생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방심하면 안 되죠. 티밍은 진짜 끝이 없으니까요. 야, 왼쪽에 지금 이렇게 다이너 또 나왔는데 이게 만약에 일반 유저였다면은 저게 티밍이 됐겠죠? 자, 티밍이 돼서 분명히 센터로 갔을 거예요. 그리고 센터로 가서 론스타에서도 티밍을 하게 아마 됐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오는데, 아우, 야야야, 지금처럼 계속하세요. 뽁구가 하나 죽였군요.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이렇게 되면은 이제 티밍이 좀 어려운데, 진짜 론스타에서도 티밍이 가능할 수도 있어요. 야야야, 죽었다, 죽었다. 야, 이게 다이너만으로 하기에는 조금 어렵고, 근데 이제 이것도 유행을 해야 돼요. 왜냐면은 다이너들이 한 세네 명이 같이 있다면은 티밍을 해서 당연히 이득을 볼 수가 있는데, 다이너 혼자가 만약에 있다면은 티밍에서 전혀 득을 볼 수가 없거든요.
와, 같이 죽었어. 이런 식으로 혼자 다이너가 있다면은 이게 맞추기가 어려워서 상당히 어렵거든요. 그러면 이제 티밍이 없을 것 같고요. 해골천 같은 경우에는 티밍이 있을지 없을지 진짜 나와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 론스타는 당연히 경쟁 모드고 죽여야 되는 모드니까 티밍이 없을 거다라고 제가 전 게임에서 단정적으로 말씀드렸었는데, 해골천은 진짜 방심하면 안 돼요. 자, 해골천에서는 또 티밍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말이죠. 자, 이제 다이너로 이렇게 마무리 짓는 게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다이너 캐릭터 자체가 여기 좋은 캐릭터 같지는 않아요, 론스타에서. 자, 론스타에서는 이렇게, 자, 이렇게 마무리가 잘 안 돼요. 아무래도 쉘리 같은 캐릭터가 좋겠죠. 자, 쉘리, 야, 오, 야야야야야. 아, 쉘리란다. 파이퍼 같은 캐릭터가 좋겠죠. 그리고 뭐, 또 어떤 캐릭이 있을까요? 야, 이거 별 6개밖에 못 먹었는데요. 처음에 21개 먹고, 그 다음에 뭐 16개 정도 먹고 이랬는데, 다이노 하니까 그냥 진짜 별을 전혀 못 먹네. 자, 이제 8개밖에 못 먹었고요. 이러면 한 몇 등 정도 할까요? 제가 아까 1등, 2등을 했었는데, 6개 먹으니까 5등밖에 못하네요. 이렇게 오늘 뽁구가 론스타에 대해서 소개를 드렸는데요. 이 신규 테이크다운 모드 같은 경우에는 좀 나중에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테이크다운 모드도 출시가 된다면은 정말 빠르고 정확한 정보 전달드리는 뽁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활성화 부탁드리겠습니다. BBokTV의 뽁구였습니다. 그럼 안녕!